여기 안타까운 경매 사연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거창군 가북면에 연고 있는 분 관심 있게 시청해주세요.
예. 잠시만, 이 고개가 지금, 고개가, 씨, 마이크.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2023년 12월 23일, 예, 정한영 따라서 경매장 가기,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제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죠? 예, 정한영 따라서, 예, 경매장 가기. 제가 이 일 시작하면서 10년 전에 참 잘못 생각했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생선장수라는 닉네임, 그 당시에 생선장수였으니까요. 예, 를 사용한 것이, 예, 좀 후회스러워요. 예, 이게 뭐냐면 비아냥거리는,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뭔가 우리가 이름을 부르는 게 무의식 중에 상당히 많이 지배가 돼요. 그래서 무슨 왕, 대마왕, 킹짱, 이런 말 쓰고, 아니면 무슨 교수, 무슨 선생님 이런 말 쓰면 부르면서 내가 그 사람보다 좀 낮은 직급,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요? 우리 그루밍 당하는 기분? 예. 그러니까 아니 그루밍이 아니라 저거죠. 아이씨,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그러니까 우리가 김건희, 예를 들어서 김건희 년이라고 부르면, 저런 쌍년이라고 하면 참 듣기도 거북하지만 상대방을 내가 천하게 생각할 수 있는, 예, 이런 기분이 드는데, 우리가 지금 좀 쌍스러운, 좀 천한 그런 행동에 대해, 과거에 대한 행적에 대해서 알면서도 예의상 김건희 여사님이라고 불러야 되다 보니 문제가 좀 있죠? <laughs> 예, 좀 있다고 생각해요. 소리가 좀 너무, 그러다 보니 괜히 진짜 내가 그 사람은 왕비고 나는 저 밑에 천한 위치에 있는 신분에 있는 이제 그런 기분이 들죠. 우리가 잠재적으로. 그러니까 이게 명칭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보면 좀 진짜 너무 민망할 정도로 오버해서, 예, 이름을 짓는 사람들이 있는데, 예, 그런 분들은 또 그런 대로 영업을 잘 해요. <clears throat> 예, 그런 호칭으로, 하여튼 호칭에서 주는 어떤 그런 힘이 있습니다. 이름에서 오는. 그래서 참 제가 지주클럽이라는 이름도 그렇고 참 이게 작명이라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구나. 예. 일단 저는 이제 제 이름을, 예, 전면에 내세우고 진행하려고 합니다. 다른 닉네임이나 이런 거보다, 예, 이름이 갖는 그 사람에 대한 가장 큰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신뢰를 위한, 예.
자, 12월 22일 경매 한번 보겠습니다. 가만히 있어봐요. 제가 지금 나가야 될까 <laughs> 말아야 될까 지금 생각 중인데, 65억이었고요. 예, 농지가 210%, 농지가 210%라고 하면, 자, 요거 한번 재밌게 좀 한번 살펴볼게요. 최고 경쟁률 <clears throat> 27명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예전보다 확실히 적습니다. 예, 적고. 울진군 임야 1216만원. 예, 감정가. 예, 의뢰하시는 거, 그러니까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면, 예, 그 물건을 찾겠는데 이제 없으니까, 예, 없으니까 <laughs> 그냥, 예, 샘플 가지고, 예, 잠깐 떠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사천 누군, 아, 요거는 이제 지역을 말하는 거죠. 예, 이름을, 예, 못 들었는가 봐요. 안 적으셨네. 자, 60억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. 90억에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60억인데 입찰자 한 명이었어요. 예, 그렇죠. 그런데 한 5억을 더 썼죠. 최저가에서. 자, 누군가 입찰을 했을까라고 걱정을 하다 보면, 예, 그렇게 될 수도 있죠. 예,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성함을 모르니까, 예, 모르니까 누가 입찰했는지 모르죠. 근저당권이 77억, 예, 35억, 그러니까 170억이라는 채권액이 있어요. 또 가압류하고 유동화 전문 유한회사, 예, 쭉, 야, 유치권 존재 여부는 큰 의미가 없고, 그건 다 이제 옛날에, 요즘 유치권 가지고 크게 고민할 일은 없어요. 예전에 이제 그 한 20년 전에, 10년 전에, 이때 10년 전까지만 해도 유치권 가지고 참 문제를 많이 삼았죠. 예, 문제를 많이 삼았는데, 자, 유치권 이야기를 오늘은 좀 할게요. 지금 다른 건 먼저 살펴보고. 자, 최고 매각가율. <clears throat> 최고 매각가율은 왜 최고 매각가율이에요? 아, 여기까지 떨어졌는데, 예, 1,800만 원을 썼습니다. 140만 원짜리를 왜 1,800만 원을 썼을까? 무슨 사연이 있을까? 난감하죠? 아무도 입찰을 안 했는데. <laughs> 다음에 돈을 이분이 낼까요? 내겠습니까, 여러분?
공장 설립 승인 지역, 가축 사육 제한구역. 예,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라고 해도 뭐 사실은 이런 땅은 그냥 굉장히 오래 두어야죠. 오래 둬야 되는데 이런 땅은 낙찰할 때 다음에 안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로그인을 안 했네. <laughs> 잠시만요. 예전에 제가 이런 땅을 좋아했는데 요즘 이제 그런 <laughs> 시대가 다시 온 것 같아요. 온 것 같은데, 그래도 예전에 하던 경매를 다시 하고 싶지는 않아요. 왜 그러냐면 뭐 지금도 뭐 예전에 하던 방법대로 하면 좀 될 수는 있죠. 예, 이거 한번 봅시다. 일단은 땅이 151평이니까 뭐 별로 크지 않네요. 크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뭐 부담 없이 그냥 뭐 거창 쪽에 사면, 예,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지목이 물건 종류가 농지로 되어 있어요. 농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요즘 이제 많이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? 저기가 문제죠. 우리 저기 뭐야 그 예, 자경에 대한 문제, 농취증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예, 이게 참 어렵습니다. <laughs> 아마 동네 분들이나 예, 가까우신 분들이 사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거창에 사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 <laughs> 예, 요 이야기를 좀 빼면 이제 제목을 이제 따로따로 빼야지 이제 저기 될 것 같은데 자꾸. 지금 현재 분묘 소재에 영향을 받는 토지 가격으로 최저 매각 가격을 정함. 이게 분묘가 있다는 거죠. 묘가 지금 현재 뭐 봤을 때는 감정평가서를 오늘 이거 진짜 아이고 이거 1부 2부 나눠서 지금 진행해 봐야겠네. 자, 감정평가서를 보면 여러분들이 예, 묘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. 그러니까 뭐 난 묘자리를 지금 사는 건데, 예, 참 이런 거 사가지고 양아치 짓 하긴 그렇죠. 예. <laughs> 예. 지금 여기니까 계획관리 지역에 뭐 묘가 있는데 뭐 이 지역, 이쪽 지역이 뭐 크게 개발이 될 수 있을까요? 묘자리로서는 지금 향을 보니까 예, 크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앞에 도로도 있고 중요한 건 뭐냐면 예, 묘가 있네요. 예, 묘가 있으세요. 또 우리 보니까 관리가 된 것 같죠? 예, 관리가 된 것 같으니까 이런 거는 뭐 진짜 양심에 털났으면, 예, 양심에 털났으면 해도 돼요. <laughs> 씨. 예, 이런 거 하기 싫어서. 예. 아이 참네. 저도 좀 10년 전 얘기지만 좀 민망하죠. 예, 민망한데, 이분이 이제 안 낼 가능성, 이게 둘 중에 하나죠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거창인데 목포에 있는 분이 와서 샀어요. 왜 샀을까? 목포에서 와서. 예. 제가 봤을 때는 목포에서, 그러니까 연고가 주소가 목포인데, 자손이거나 뭐 관련돼서 내가 사야겠다라고 해서 입찰을 했거나, 그죠? 그렇지 않고, 예, 이게 지금 너무 싸잖아요. 경매는 해보고 싶고, 예, 그리고 분묘기지권이 있다 하더라도, 제가 예전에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있어요. 10년 전이죠. 10년 전. 묘자리 <laughs> 사면 돈 됩니다 라고 했던 이유가, 묘를 쓴 곳들이 대부분 또 그렇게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. 예, 왜냐하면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 곳에다 묘를 쓰기 때문에. 그런데 이제 문제가 우리가 장묘 문화가 바뀌면서 화장들을 많이 하죠. 그리고 묘가 있어도 예전에는 분묘기지권을 내가 주장을 했지만 이제는 어떤 시대예요? 묘를 관리하기 힘들어서 분묘기지권을 주장 안 하고 파가죠. 예, 옮기죠. <laughs> 옮기는데, 예, 참 안타깝죠. 이런 거는 뭐 자손들이 십신일반해서, 예, 이렇게 샀어야 되는데 신용카드 이용 대금으로 해서 강제 경매가 나왔다. 야, 이게 참 등기부등본을 보게 되면 이게 참 문제예요. 55년생이면 뭐 연세가 좀 있으시구나. 연세가 좀 있으신데, 그죠? 뭐 다른 것도 없는데 카드가 밀려서 묘자리를 강제 경매에 붙인다. 야, 참, 예. 뭐 힘드니까, 예, 정하셨겠죠. 예, 목포에서 와서 이제 취득을 했는데 이게 지금 농지여도 이제 우리가 뭐 꼭 농지증이 필요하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닌 몇 가지 사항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일단 그걸 떠나서, 예, 지금 1800을 쓴 이유가 제가 딱 보기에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뭐냐면 공을 하나 잘못 쓴 거죠. 연습 잘했죠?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이게 단독 입찰이었잖아요, 그죠? 예, 단독 입찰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마 다음 회차에 대금을 납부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납부를 안 하면 한 3개월 후에 나오겠죠. 예, 그러면 이제 본인이 고민이 되겠죠. 이거를 다시 입찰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, 아니면 이 동네에 자손이나 뭐 가까운 친인척이나 뭐 이런 분들이 입찰을 할 수도 있겠죠. 예, 그래서 너무 이건 방심하지 마시고 동네 분들이 입찰을 하세요. 예, 가까운 분들이 입찰을 하셔서, 아니면은 이게 뭐 거제도니까 제가 이거 녹음을 따로 빼겠습니다. 따로 뺄 테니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청취해 보시고, 이런 거는, 그러니까 저는 지금 방향을 제가 완전히 바꿨어요. 예전에는 뭐 이런 걸 전략적으로 뭐 얼마에 입찰을 해서, 그죠? 놔두었다가 얼마에 소위 말해 이제 참 삥을 뜯으면 된다. 뭐 저도, 예, 그런 컨설팅 많이 했습니다. 10년 전 이야기지만. 예. 그런데 이제 이게 10년 동안 해보면서 제가 확실히 느낀 게 뭐냐면, 이게 경기가 안 좋아져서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니까 우리 어려운 사람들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죠? 예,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제 물건도 나와 있으니까. 그런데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서로 내가 돈 좀 조금 있다고, 뭐 많지도 많아봤자 얼마나 있겠어요. 뭐 이건희도 아닌데 좀 있다고 남 것을 우리가 다 지금 경매 보시는 이유가 남 것을 어떻게 싸게 먹을까, 그죠? 나도 못 살지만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나보다 못 살게 된 사람 거를 갖다가 어떻게 싸게 먹을까? 예. 그런 마음씨로 본인이 성공하기도 힘들죠. 우리가 약한 사람들이, 가난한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상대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뭐 내가 일수 놓고, 그죠? 예, 사채 일수 놔가지고 그 뭐 몇 억 정도 굴리면서 되게 모질하게 사람들한테 그 채권 회수를 하죠. 우리 사채 놓는 애들 보면 그 몇 억 가지고 이제 그것도 걔네들도 거의 대리점식이라 체인점이에요, 체인점. 물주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이렇게 딱 있죠. 각종 영업소가 있죠. 영업소가 여러 명이 물주는 한 놈이 있고. <laughs> 그러니까 걔네들도 이제 거기서 돈을 빌려다가 또 돈을 빌려주고, 예, 그렇게 하고서 이제 또 그 삥을 뜯죠. 뜯는데 자 보세요. 없는 놈이 더하다고. 우리 은행에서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는 이런 물건을 지금 카드 회사라 이제 경매 넣은 것 같긴 한데, 아니 담보 잡지도 않지만 은행에서 돈 빌려주고 몇 번 청구하고 법적으로 하고 우리가 돈을 달라고 하지 전화에다 대고 욕하진 않잖아요. 그죠? 예, 그리고 인격적으로나 그 사람을 괴롭혀서 내가 돈을 받겠다고 생각하진 않잖아요. 은행에서는. 왜? 아이 뭐 그거 밀린 놈이 한둘인가. 그냥 매뉴얼대로 해도 되고 자기네들이 또 안전장치를 해놨고 또 뭐 굉장히 큰 이익을 거기서 뭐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미지가 나빠질 필요가 없으니까, 그 브랜드 이미지가. 그런데 없는 사람들이 더 해요. 그 이제 이게 조금, 예, 그죠? 예, 하여튼, 예. 뭐 말로는 친구라고 하면서 친구 상대로, 예, 돈 빌려줘 놓고 보면 말로 친구라고 하는 놈들이 있죠. 예, 말로만. 예, 뭐 지인이다, 아는 사이다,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다 사채 놓는 애들이 그런 식이죠. 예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코너에 몰아가지고, 예, 이렇게 가는. 자, 제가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이제 차차로 이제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리겠는데, 오늘 요 방송은 들으시는 분들이 좋아요나 댓글 <laughs> 그리고 예, 적극적으로 거창에 계신 분이 있으면 홍보를 해주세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낙찰받아서 실질적으로 카드값을 못 낼 정도고 이 지역의 마을 분위기나 뭐 이런 걸 쭉 봤을 때 글쎄요, 뭐 진짜 한 100년 동안 소유하고 있으면 묘도 없어지고 뭐 어떻게 되든 되겠죠. 예. 그런데 요번에 그죠? 이분이 지금 낙찰받은 사람이 이렇게 입찰할 일이 없죠. 지금 왜 1800, 제가 보는 추론에서는 1800을 썼냐? 누가 입찰을 할까봐 이전 가격보다 더 쓴 거예요. 그죠? 이전 가격이 179만 원이니까 1800을 쓴 거예요. 예? 10,000원 더 쓴다고 생각하고 1800을 썼는데 뭐 140만 원이나 179만 원이나, 근데 뭐 목포에서 여기까지 갔으면 내가 몇십만 원 차이로 떨어지면 그렇잖아요. 이게 다 똑같아요. 사람 심리가. 그래서 이렇게 쓴 건데, 자, 내가 남 묘자리 파내고서 묘를 쓴다고 해서 뭐가 있겠어요. 자체가. 예, 이거는 그냥 동네 분이 사서, 예, 가까운 친인척이나 뭐 저기 한 분이 그냥 조용히 사서 그냥 부주한다라고 생각하고, 그죠? 그냥 놔두면, 예, 놔두고 있으면 뭐 돌아가시고 시간 되고 뭐하고 하면 뭐 그때 정리를 하던 뭘 하던 그럴 문제지, 이 금액 가지고 조상님 묘자리가 날아간다는 건 좀 그렇죠. 그죠? 예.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이건 뭐 작은 거지만. 자, 3개월 후에 이 땅이 나와요. 이제 만약에 이분이 거의 1,800을 내면서 이 땅을 사진 않겠죠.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. 뭐 이분을 채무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내가 1,800을 낸다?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? 굳이 그럴 필요 있나요? <laughs> 180에 낙찰 받고서 카드 어차피 뭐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자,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예, 진짜 이거는 몇 자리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뭐 우리가 십신일반 10,000원씩 내가지고 180명이 10,000원씩 내면 사는 거잖아요. 이거는. <laughs> 제가 이런 공투를 잘했는데 이제 방향을 좀 달리 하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거, 예, 이런 거를 사서, 그죠? 근데 사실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니에요. 이거는 좀 이제 얘기가 좀 다른데, 예. 180만 원짜리 사가지고는 사실은 운영비라든지 또 나중에 뭔가를 이건 도모하기가 힘들어요. 예, 이건 사실은 그냥 동네 사람이 사줘야 되는 거고, 이 동네에 이 사연을 아시는 분들이, 가까운 분들이 친인척이거나 친구분이나, 예, 누가, 예, 그냥 사놓고, 예, 살아생전 묘 조상님 모시고 뭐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, 예, 그렇게 뭐 몇십 년 흘러가고 뭐 한 세월 흘러가면 또 내 손자 때나 증손자 때 또 잊어버렸던 또 조상님 땅이라고 또 물려주게 되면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니까 이거는 기부한다는 마음으로, 예, 그렇게 <laughs> 사셔야 돼요. <laughs> 다시 경매 나옵니다. 경매 나오고, 예, 제가, 예, 이런 거 하기 싫어서, 예, 없는 사람 거, 예, 없는 사람들이, 없는 사람들끼리, 약한 사람들끼리 내가 조금 더 배웠다고, 내가 조금 더 기회를, 예, 눈치를 챘다라는 이유만으로 속 빼먹는 거죠. 미리. 지금 경매하려고 하는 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목표가 그거예요. 예. 아파트 안 팔리면 강제로 경매 가는 방법이요? 있죠. 예, 있는데, 예, 그거 다시 <laughs> 얘기를 좀 드릴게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냥 재미로, 예, 재미로 보세요. 재미로 보시고, 또 유튜브의 힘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이거는, 예, 뭐 대충 뭐 그래도 아실 거 아니에요. 이 거제라는 동네가 뭐 그렇게 작은 동네는 아니니까. 예, 아니 거창, 예, 예, 가북면 해평리, 예, 입니다.
제 생각은 아시는 분이 조용히 사주세요. 다음에. 예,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되면 입찰을 안 하기 때문에, 예, 그냥 가볍게 뭐 여유있게 200만 원 쓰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대문대고 말문 말라식이라면 한 150만 원 주고 낙찰을 받아서, 예, 그냥 가지고 계세요. 예, 가까운 분이. 큰 우리가 그 불교나 교회로 이야기했을 때 크게 그 보시하는 거니까, 예, 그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왜냐하면 농취증에 대한 문제도 있고, 예, 그러니까. 자, 우리 거창의, 예, 가북면에 계신 분, 예, 류씨 집안이면, 예, 집안에서 종중에서 사주면 좋죠. <laughs> 그냥 종중재산으로 가지고 있으면 되잖아요. 예, 없어지단 말단. 예. 때로는 뭐 저런 땅도, 예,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자, 요거는 여기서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목을 따로 빼야 되니까, 예, 여러분들이 들어봐서, 예, 좀, 예, 아, 경매는 이런 거구나 라고 좀 느낀 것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, 예, 소문을 좀 내주세요. 그리고 아시는 분이 있으면, 예, 저런 거는 그냥 내가 그 류씨 집안, 예, 류씨, 어디 류씨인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류씨 집안이면 그냥 사주세요. 예. 근데 이제 저기 농취증 문제가 있으니까, 예, 거창에 계신 분이 사시면 되겠네. 거창에. 아니면 거창이 고향이신 분 시골에 연락하셔가지고 그냥 사두세요. 사놨다가 뭐 세금도 안 나오는데 뭐. 예. 사놨다가 저거 하시면 됩니다. 예, 오래 쓴 거라서 아마 저걸로 바꾸면 되는데, 예, 묘지로 지목을 지금 이제 전으로 되어 있어서. 자, 일단 이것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